안녕하십니까, 바카라스쿨입니다. 오늘 회원님들께 바카라 게임 규칙 원모어 카드에 대하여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뱅커가 어떤 경우의 수일 때 플레이어의 세 번째 카드에 따라서 뱅커가 원모어 카드, 즉 세 번째 카드를 받는 경우와 그렇지 않는 경우에 대하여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회원님들께서 좀 더 이해가 빠르시도록 경우에 따르는 수에 맞는 이미지 파일을 통하여 학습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 원모어 카드는 바카라에서 승리를 좌우하는 마지막 카드, 마지막 점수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카드입니다. 두 장의 카드에서 플레이어가 베팅한 구간이 점수를 리드하고 있어도, 점수가 이기고 있어도 원모어 카드에서 역전당하고 또 반대로 역전하는 경우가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많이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마다 뱅커가 한 장을 더 받는지 받지 않는지 정도는 숙지하고 있어야 좀 더 유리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미지 파일을 보시며 상황에 맞는 학습을 진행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추럴에 대하여 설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뱅커와 플레이어 양쪽의 점수의 합이 8점에서 9점일 경우는 원모어 카드를 받지 않습니다. 흔히들 두 장의 카드로 승리하였을 시 한방, 한방이라고 표현하시고요. 플레이어든 뱅커든 한쪽 구간만 8점이나 9점이 나와도 나머지 한쪽 구간은 세 번째 카드를 받지 못하고 패배하게 됩니다. 8점에서 9점 내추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자, 뱅커의 합이 7점일 때 스탠드라 명칭하며 이는 더 이상 뱅커는 카드를 받지 않고 승부를 내겠습니다. 플레이어는 합이 6점이나 7점일 경우 플레이어는 원모어 카드를 받지 않고 승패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뱅커의 합이 6점이 나오고 플레이어의 세 번째 카드, 원모어 카드가 숫자 6이나 숫자 7의 카드가 나왔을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어의 원모어 카드가 1, 2, 3, 4, 5, 8, 9, 0 숫자 6과 7을 제외한 숫자입니다. 이럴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받지 않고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뱅커의 합이 5점이 나오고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숫자 4, 5, 6, 7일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한 장 더 받고 승부를 냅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세 번째 카드가 숫자 1, 2, 3, 8, 9, 0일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받지 못하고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뱅커의 합이 4점이 나오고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숫자 2, 3, 4, 5, 6, 7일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한 장 더 받고 승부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세 번째 카드가 숫자 1, 8, 9, 0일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받지 못하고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뱅커의 합이 3점이 나오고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숫자 1, 2, 3, 4, 5, 6, 7, 9, 0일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한 장 더 받고 승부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세 번째 카드가 숫자 8일 경우 뱅커는 세 번째 카드를 받지 못하고 승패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뱅커의 합이 숫자 0, 1, 2일 경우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숫자 1, 2, 3, 4, 5, 6, 7, 8, 9, 0. 세 번째 카드가 어떤 것이 나오든 뱅커의 세 번째 카드를 한 장 더 받고 승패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플레이어가 6이나 7에 스탠드 되어 있을 때 뱅커는 그의 합계가 0, 1, 2, 3, 4, 5일 경우 세 번째 one more 카드를 뽑고 합계가 6, 7, 8, 9일 때는 스탠드합니다. 뱅커의 합계가 0, 1, 2일 경우에는 무조건 카드를 뽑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뱅커의 규칙을 지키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one more 카드 규칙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받은 뱅커의 카드 두 장의 합이 8과 9이면 내추럴, 7이면 스탠드입니다. 그리고 합이 6일 경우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6에서 7이 나올 시 뱅커는 카드를 받습니다.
합이 5일 경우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4, 5, 6, 7일 경우 뱅커는 카드를 받습니다. 합이 4일 경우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2, 3, 4, 5, 6, 7일 경우 뱅커는 카드를 받습니다. 합이 3일 경우 플레이어의 one more 카드가 0, 1, 2, 3, 4, 5, 6, 7, 9일 경우 뱅커는 카드를 받겠습니다. 이 바카라 게임 규칙 원모어 카드 같은 경우는 한 번의 학습으로는 암기가 어려우니 복습을 통하여 익숙하여지도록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카라 용어 카테고리란에 따로 텍스트 글로 보시기 편하게 정리되어 있으니 자주 확인하시며 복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바카라 게임 규칙 원모어 카드에 대하여 설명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타이와 페어, 사이드 배팅에 대하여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